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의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다 함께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바라보는 율법, 삶의 율법을 적용하는 것에 대한 해석과 기준에 대해 주님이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주님 앞에 책망을 듣는 사람 중에 가장 많이 책망 듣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잖아요. 우리 복음서에 보면 제자들도 믿음이 없다고 책망받기는 하지만 그렇게 자주는 아닌데, 바리새인들, 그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선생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장 책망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늘 우리 자신을 바라보아야 돼요. 신앙이 바르다, 또 하나님께 내가 헌신하고 있다, 또 나의 삶에 또 하나님의 일을 맡고 있다, 이런 분들은 늘 바리새인과 같지 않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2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봅니다. 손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이 유대인들에게는 흔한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강한 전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이 떡이라는 것이 음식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식사하는 걸 말하는 거죠. 떡이라 그러니까 간식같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음식을 먹을 때 왜 손을 씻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런 전통들이 왜 나오게 되냐 하면, 여러분 구약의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위한 사역을 할 때 그 물두멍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물두멍에서 늘 손을 먼저 씻습니다. 손을 가장 먼저 씻죠. 제사 업무를 할 때. 그 손 씻는 의미는 원래 위생적인 것을 위해 씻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그런데 단순히 위생적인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이 손을 씻는 것은 종교적인 의미가 있어요. 신앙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결의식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손 씻는 행위 자체가 위생을 위한 것도 포함되어 있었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제사장이 손을 씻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나타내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지 않습니까? 물로 씻는 거 아니에요? 본래는 물로 그 강물에 푹 담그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간략하게 세례의식을 하지만 그 당시는 이 침례를 한 거거든요. 물로 씻는 것입니다. 이게 위생적으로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종교적인 의식이거든요. 신앙적인 의식입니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었어요. 또 레위기서의 다른 부분을 보면 어떤 질병에 걸린 사람들은 꼭 어떤 것을 만지게 될 때 손을 닦게 돼 있어요. 손을 씻게 돼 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부정하기 때문에 손을 씻고 물건을 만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종교적인 신앙적인 의미가 본래 제사장들이거나 특별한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있었는데, 그 제사장들이 이렇게 볼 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에게 이러한 정결의 의식을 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전통을 만드는데, 그런 전통을 만드는 겁니다. 너희들이 식사하기 전에 손을 닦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결한 모습으로 준비되는 것을 매일의 삶 속에서 식사를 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교육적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좋은 의미로 이런 전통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것을 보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오랜 전통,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기억하는 이 전통을 자주 범하는 것을 보고 책망하듯이 예수님께 질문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전통의 권위를 들어 예수님께 도전하니까 예수님은 또 전통을 들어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예를 들은 전통은 고르반 전통이죠. 4절에서 6절의 말씀. 5절에 보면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기만 하면, 6절 그 보물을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예수님이 여기서 염두에 두시는 말씀은 10계명 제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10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계명 아니에요? 흔들 수 없는 계명인데 그 다섯 번째 계명도 이 전통을 통해 흔들어 버린 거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특별한 서원을 했다면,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면, 어떤 특별한 서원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이런 서원을 합니다. 이런 서원을 했다면 그 당시 제사장들이 부모를 돌보는 일에서 면제를 받게 해준 거예요, 사람들에게. 왜냐하면 하나님께 서원한 것에 중점을 두다 보니까 오히려 부모에 대한 돌봄을 공식적으로 면제를 시켜줍니다. 이게 고르반 전통인데, 여러분 이런 전통이 가능한 이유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거 자주 있습니다. 고르반 전통이 하나님 중심주의, 하나님만의 영광 받으신다는 정신이 과도하게 나가면, 과도하게 나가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극우파가 있고 극좌파가 있고 과도하게 나가지 않습니까? 과도하게 나가지 않는 게 좋아요. 일본 사람들 친절하고 다 좋은데 일본 사람들 극우파들이 있잖아요. 극우파들은 정신대 우리가 그런 일 한 적이 없어. 무슨 뭐 징용, 우리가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어. 이게 다 극우파들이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극우파들이 정권을 다 잡고 있어요. 자민당이. 극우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과 좋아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일본 국민들 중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고 양심 세력도 있는데 뭐 언론도 잡고 있고 정치도 잡고 있는 사람들이 구급하다 보니까 친해질 수가 없어요, 저희하고. 그런 겁니다. 과도하게 나가면 본질을 잊어버리는 거죠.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과도하게 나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아닌 것에 대한 책임과 의무는 약화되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주의를 강조하는 거는 좋은데 하나님 중심주의를 강조하면서 하나님이 또 강조하신 사람 사랑, 사람을 내 몸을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은 없애버리는 거죠. 약화시켜버리는 거죠. 그게 잘못됐다는 거죠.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그런 얄팍한 거짓 종교가 아닙니다. 이 거짓 종교의 특징이 있어요. 거짓 종교의 특징은 그 신만 중심으로 여기는 거죠. 그 신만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다른 거 우습게 여깁니다. 저 사람이 가난하게 살든 뭐 어떻게 살든 신경을 쓰질 않아요. 자기 신만 영광을 돌리면 되는 거죠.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다릅니다. 주님은 항상 하나님 사랑과 인간 사랑을 똑같이 주십니다. 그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도 나의 형상을 닮아 창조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동시에, 항상 이 동시에예요. 하나님 사랑이 첫째고 이웃사랑 둘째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항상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같이 나오는 거죠. 따라서 바르고 진리에 기초한 신앙은 그 사회와 문화도 매우 고상하게 성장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존중하니까. 사람을 존중하는 사회는요, 그 문화가 고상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을 멸시하는 문화는 그 사회와 문화가 고상하지가 않아요. 아주 투박하고 거칩니다. 예수님은 이 고르반 전통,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위해 서원하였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우선되고 중요한 것이기에 부모를 돌보는 것을 면제시켜주는 이 고르반 제도가 사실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의 말씀, 그 말씀을 무시하고 오히려 불순종하는 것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였다, 그렇게 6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르반 전통이 본래는 좋은 의미를 가지고 교육적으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아무리 그러한 신앙에 열심이 있다 할지라도 그 신앙의 열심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그 본질 말씀을 반대하고 그 반대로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아름다운 전통들이 교회마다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저도 우리 이태원제일교회 보니까 나름대로 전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려고 그러면 어떤 분들이 아, 우리는 이렇게 했는데요, 그런 말씀을 저도 몇 번 들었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아름다운 전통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재해석되어야 됩니다. 전통은 변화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미국에서 큰 교회를 잠깐 다닐 때가 있었어요. 미국에서 가장 큰 교회입니다. LA에서. 이렇게 교회를 막 가죠. 큰 교회니까 사람들이 주일날 막 들어오잖아요. 그냥 막 들어오는데 어떤 권사님인데 80대 중반은 되셨겠는데 그분이 어떤 젊은 여자 집사님이 샌들을 신고 오는 걸 보면서, 아니 교회 올 때 샌들을 신고 와, 양말도 안 신고 샌들을 신고 와, 이렇게 막 소리를 치더라고요. 주일 아침에. 그게 전통이에요, 그분한테는. 85세, 그 당시 85세 되신 분이라면 옛날 분이시잖아요. 지금도 벌써 한 10년 이상 된, 15년 된 이야기를 제가 하는데 그런 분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하나님 앞에 올 때 정결한 옷을 입고 오고 깨끗한 옷을 입고 구두를 잘 차려입고 오는 게 그분의 전통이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최선의 모습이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요즘 젊은이들은 그렇지 않아요. 샌들도 신고 오고 양말도 신지 않고요, 나시도 입고 오고 그렇습니다. 그건 전통의 문제지 신앙의 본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우리 교회에 여전히 많고 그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위에 있는 경우들이 너무 많은 거죠.
예전에 여러분 어떤 분들은 교회 우리 공예배 때, 주일 예배 때 복음성가 부르면 안 된다 그랬어요. 복음성가 부르면 잘못됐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부르는 이 개혁 우리 찬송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 다 복음성가입니다. 19세기의 복음성가예요. 그 이전에는 이런 찬양 부른 적이 없어요. 복음성가라는 것은 뭡니까? 지금 사람들이 부르는 그런 음률을 가지고 거기에 신앙적인 요소를 넣어서 부르는 찬송을 복음성가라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가장 먼저 한 것 사람들이 누굽니까? 개신교 교인들이 가장 먼저 한 거예요. 그 전에 교회 음악은요, 이런 음악이 아니에요. 캐도릭 전통으로 나온 음악은 항상 시편 말씀, 항상 시편 말씀을 거룩한 음향을 합해서, 그래서 Gregorian chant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부르는 게 찬송이었어요. 이렇게 부르는 찬송은 개신교가 나타나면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예전에는 피아노 있기 전에는 풍금으로 예배드렸는데, 이 풍금은 술집에서 사람들이 유흥할 때 이 풍금을 쳤어요. 오르간을 쳤죠, 교회에서는. 그랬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악기들이 세속적인 자리에서 사용됐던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도 30년 전만 해도 기타와 드럼 치면은 교회가 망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 교회를 나가기도 했어요. 다른 교회로 옮기기도 했습니다. 더 보수적인 교회로. 근데 요즘 교회 다 드럼 있죠. 기타 있습니다. 이런 전통들은 말씀의 본질이 아니거든요. 시대를 따라 선교적인 관점에 따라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은 사람의 취향이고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이기에 변할 수 있는 겁니다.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경건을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서 너무 외적인 것으로 판단하려는 마음에서 좀 자유로워야 돼요. 물론 경건에는 외적인 모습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경건을 해석할 때는 언제나 내적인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손 씻는 전통에 대해 강조를 하지 않습니다. 손을 씻지 않은 거죠. 제자들이 예수님 하는 걸 보는 거예요. 예수님 그렇게 안 하시거든. 그러니까 자기들이 보기에 예수님이 더 옳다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 따라 하는 겁니다. 예. 예수님도 길 가시다가 제자들이 이렇게 밀가부로서 먹잖아요. 예수님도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 아, 그런 거 보셨으니까 예수님 따라 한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그런데 다 자유로웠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때 마음 중심으로 섬겨야 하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위식과 위선이 되거든요. 여러분, 교회 올 때 깨끗하게 양복 입고 정결하게 옷을 입고 오지만 여러분, 나쁜 마음으로 입으면 그런 옷이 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경건은. 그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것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옷을 입고 와도 슬리퍼를 신고 와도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마음이 있으면 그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경건이 되는 거죠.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바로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8절에서 9절 예수님은 이사야가 당시 유다 백성들의 외식된 마음, 이사야가 예언한 말씀을 인용하시는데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겉으로 보이는 경건이 있어요. 막 죄를 뒤집어 쓰고 옷을 찢고 난리를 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이 사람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만족 때문에 하는 거예요. 종교적인 의식을 하면 자기 만족이 꼭 있습니다, 여러분. 막 감동받는 것 같고요. 성령이 나한테 임한 것 같고요. 그런 거예요. 사람의 교훈으로 삼아 나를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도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무슨 말씀하는 겁니까? 입술보다는 마음, 겉보다는 너의 중심을 내가 원한다. 그 말씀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경건은, 우리의 경건의 모습들은 우리를 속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나름대로 기준으로 이거 경건한 거야, 나는 이렇게 하나님을 섬겨, 이런 것들이 전통에 속한 것인지 아니면 나에게는 좋은데 다른 사람에게는 안 좋은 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이런 것들을 말씀 그 자체의 본질에 속한 것인가를 우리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중요시 여기는 전통이 정말 생명을 살리고 있는가? 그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가지고 있는가? 그게 우리의 공동체 안에 화해와 생명을 살리고 있는가? 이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게 없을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막 주장해요. 뭐 당회에서 우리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그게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젊은이들에겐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항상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방향으로, 생명이 살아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열매 맺는 방향으로 선택해야 돼요. 그러면 교회 아무리 좋은 전통이 있어도요, 그게 잘 살려져 나갈 수 있습니다. 그 전통 자체가 고집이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방향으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살아나는 방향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열매 맺는 방향으로 항상 그렇게 우리가 적용해 갈 때에 하나님의 본질의 말씀에 서게 되고 우리가 이 세상적인 가치 기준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부족하지만 살아갈 수 있는데, 우리 교회 가운데도 우리 스스로에게도 그런 적용을 해 나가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붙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좋은 마음으로 아름다운 전통을 세웁니다.
더 깊이 하나님께 경건히 나아가기 위해 여러 가지 좋은 전통과 규율들과 규칙들을 나름대로 세우지만 때로 그것이 오히려 율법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부자유하게 할 때가 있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좋은 마음으로 손을 씻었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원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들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규칙을 세우고 원칙을 세우고 삶의 원리를 세우고 전통을 세우는데 그것들이 오히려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부자유하게 하고 평화에 해를 끼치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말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말씀, 우리에게 화평을 주시고 용서와 또 기쁨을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삶의 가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폐하지 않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게 하셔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고치고 순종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는 자에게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이, 그 용서와 사랑이 나타나는 풍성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